오늘은 맛있는 즉석 떡볶이를 먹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원필름입니다. 대구 동성로에 상당히 오래되고 맛있는 이 떡볶이 맛집이 있다고 해서 가족들과 함께 이 떡볶이 먹으러 방문을 하였습니다. 이 동성로에 이 무신사 건물이 있는데요. 이 무신사 건물 좀 대각선 뒤편 이 골목길 안쪽으로 위치해 있는 동성로 떡볶이입니다. 이 장도 뚝, 뚝배기랑 마마 이십사 시 슈퍼 간판 있는 골목길로 쭉 들어가시면은 바로 위치해 있는데요. 압구정 떡볶이 지나서 보시면은 바로 동성로 떡볶이가 있습니다. 이 동성로 떡볶이 본점이라고 하는데요. 이곳에서 벌써 삼십 년 넘게 영업 중인 노포 떡볶이 맛집입니다. 그래서인지 어, 낮부터 사람들 줄 서 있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. 저도 줄 서서 들어가야만 됐습니다. 이 대구에서 이 떡볶이 맛집이라고 하면은 중앙 떡볶이가 유명하고 또 방촌시장 쪽에도 떡볶이들 유명한데요. 동성로 떡볶이는 이번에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. 주차는 할 데 없고 영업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입니다. 이 대기하면서 또는 식당 건물 외관 좀 구경하면서 있었고요. 또 다양한 살이랑 뭐 다양한 종류의 떡볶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. 내부는 적당한 사이즈로 전부 테이블석으로 되어 있었는데요. 와, 만석인 만큼 정말 다양한 연령대에 좀 다양한 손님들이 오는 그런 곳입니다. 이 메뉴판도 이 테이블에 있는 빌지에 직접 작성하시면 되고요. 또 물은 셀프니까 직접 가져다가 드시면 됩니다. 이 떡볶이 말고 또 만두랑 뭐 볶음밥 다른 메뉴들도 함께 드시는 걸 추천해 드리는 그런 곳이고요. 일단 주문하고 나면은 바로 단무지 내어주시는데 단무지 맛있었고 이 쿨피스도 하나 주문해서 아이들과 함께 마셔줬습니다. 이 동성로 떡볶이 사 인분을 주문하였습니다. 동성로 떡볶이 이곳에 가장 뭐 기본 떡볶이이고 뭐 시그니처로 보이는 떡볶이입니다. 떡볶이 사 인분이라고 하는데 양이 뭐 그렇게 많아 보이지는 않고요. 일단 봤을 때는 별거 없어 보이는 그런 떡볶이입니다. 그리고 김말이도 일단 하나 주문해서 먹어줬습니다. 김말이 딱 네 개 나오는데 인당 하나씩 먹으면 될 것 같더라고요. 김말이 같은 경우에는 뭐 살짝 매콤한 맛이 있는 그런 김말이인데 일반적인 김말이보다 더 맛있고 식감도 좋고 좀 쫀득하니 맛있게 먹기 좋은 그런 김말이었습니다. 또 군만두도 이어서 나왔습니다. 군만두는 또 여섯 개가 나왔는데요. 뭐 대구니까 납작만두를 먹고 싶기도 하였는데 아이들이 납작만두는 좀 별로고 군만두가 맛있다고 해서 또 군만두를 주문하였습니다. 군만두 보기에 일단은 무난한 비주얼의 그런 군만두로 나왔고요. 또 막상 이 군만두 맛을 보면은 만두 피도 쫀득하고 이 안에 고기 맛도 좋고 담백하니 맛있는 그런 군만두의 맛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이 집 군만두 먹어보니까 납작만두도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 들었고요. 김말이랑 군만두도 떡볶이랑 함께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 동성로 떡볶이 사 인분 주문하면서 라면 사리도 또 하나 달라고 했는데요. 일단은 뭐 라면 사리부터 어묵이랑 떡이랑 이 당면이랑 이 쫄면 사리들, 양배추까지 좀 다양하게 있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. 좀 살살 끓이면서 또 먹어줬고, 다 끓으면은 바로 이거 떠서 드시면 됩니다. 국물과 함께 드시면은 더 맛있는 맛을 느낄 수가 있는 그런 즉석 떡볶이인데요. 이 집은 떡이 좀 가운데에 구멍이 있는 그런 떡이고 이 밀떡이 아닌 쌀떡을 이용하는 곳입니다. 네, 쌀떡 맛있게 먹기 좋았고 양념 맛이 과하거나 뭐 맵거나 그렇지도 않아서 묘하게 좀 중독성 있게 맛있게 먹기 좋은 그런 떡볶이였습니다. 떡볶이 사 인분 금세 다 먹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볶음밥 이 인분도 주문하였습니다. 볶음밥 주문하면은 냄비채 주방에 가지고 가서 맛있게 볶아서 이 볶음밥 내어 주시는데요. 볶음밥 이 인분, 뭐 김가루도 있고 일단 양념 맛이 좋기 때문에 한 입 먹었을 때 누구나 좀 맛있게 먹기 좋은 그런 볶음밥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. 동성로 떡볶이, 어, 처음에는 좀 어딘가 해서 그냥 가다가 좀 어렵게 찾아서 들어가게 된 그런 곳인데요. 상당히 맛있게 떡볶이 먹기 좋았습니다. 그래서 좀 떡볶이 포장해 와서 집에도 왔습니다. 이 포장은 동성로 떡볶이 사 인분으로 포장을 하였고요. 단무지도 조금 챙겨주셨습니다. 이 물 냄비에 물 넣고 그대로 내용물 넣어서 끓여주기만 하면 되는데요. 저는 집에 있는 떡볶이 떡이랑 라면 사리 하나 더 넣어서 좀 끓여줬습니다. 그래서인지 양이 훨씬 더 푸짐해 보였고요. 또 포장인데도 역시나 이 식당에서 먹는 거와 거의 비슷한 비주얼의 좀 떡볶이를 맛볼 수가 있었습니다. 이 라면 사리 또 하나 더 넣었더니 넉넉해서 좋고요. 어묵도 좋고 역시나 이 쌀떡은 식감 좋게 맛있게 먹기 좋은 그런 쌀떡입니다. 집에서 먹어도 꽤 맛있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뭐 식당에서 먹는 거랑 별반 다를 거 없이 맛있는 그런 떡볶이를 맛볼 수가 있었습니다. 이 동성로 떡볶이, 대구에서 꽤 오래된 노포 떡볶이 전문점인데요. 한 번쯤 가볼 만한 그런 곳이란 생각이 드는 맛있는 즉석 떡볶이였습니다. 다음에는 또 다른 사리도 더 추가해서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곳이었고요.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